금휘궁 오늘의 운세. 칠월 십이일 화요일 띠별운세. 사업운, 투자운, 재물운, 부동산운, 매매운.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용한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신역학으로 보는 사업, 투자, 매매, 궁합, 결혼, 재회 오늘의 운세. 쥐띠운세. 노력 없이 대가만 바란다면 감나무 아래서 감 떨어지는 것을 기다리다 세월만 보내는 형상이다. 금방 성취될 듯하면서도 시간을 끌 운세이니 차분한 마음으로 노력해야 하겠다. 애정 운을 보면 겉모양은 좋으나 내면이 좋지 않으니 애정에 금이 가는 형상이 되겠다. 시험 운은 과목을 정하고 계획대로 밀고 나간다면 필히 좋은 성적을 거둘 것이다. 소띠운세. 은근하게 유도를 하는 편이 가장 이롭다. 금전운 관계는 정면으로 풀지 말라. 좀 더 확실한 태도로 밀고 나갈 때 재물운, 명예운 크게 따른다. 예상외의 기대감은 금물이다. 대인관계에서 포용하는 자세로 나아가면 큰 결실을 맺을 수 있다. 용기를 잃지 말고 전진하라. 적극적인 행동이 때로는 자신에게 유리하게 전개된다. 이성 간의 갈등이 고조될 수 있다. 호랑이띠운세, 범띠운세. 증권이나 금전 투자에 큰 이익이 없을 상인이 투자는 금하고 분수에 맞는 금액만을 투자하라. 소망하는 바는 열심히 노력하면 귀인의 도움을 받아 원하는 것을 이룰 일진이다. 금전 운은 돈과의 인연으로 생긴 교제가 길하여 자금의 융통에 별다른 어려움이 없겠다. 선배나 상사의 주선으로 친구들과 어울려 이성을 만날 기회가 생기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겠다. 토끼띠운세. 나가면 허세를 부리게 되고 들어오면 서글퍼진다. 서로 상부상조함이 이로움이 있다. 가까운 사람들과 갈등이 따르지 않으면 집안에 근심이 따른다. 좀 더 대범하게 뜻을 갖도록 하라. 매사 전진하는 자세와 재빠른 처세가 길조를 유발한다. 이성 운에도 행운이 따른다. 애정운, 사랑운의 갈등이 따르는 상태가 된다. 오후에는 점진적인 화해의 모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라. 용띠운세.
금전 운은 상호에는 별 어려움이 없는 듯하다가 시간이 갈수록 곤란함을 겪을 상이다. 한꺼번에 지나치게 무리한 요구를 한다면 상대방을 피곤하게 만들 수 있으니 미루도록 하라. 순리를 따르는 행동을 보인다면 반드시 원하는 결실을 얻으실 수 있을 것이다. 이성과 함께라면 구설수가 보이니 조심해야 한다. 오늘 행운의 칼라는 녹색, 청색이다. 뱀띠운세. 산이 높으면 골이 깊다. 존경도 받는 운세이다. 남을 위한 희생정신이 강하니 명예운 따른다. 장애나 방해가 따를 가능성이 짙다. 당초의 계획대로 밀고 나가는 추진력이 필요하다. 친한 친구일수록 예의를 지키면 어려웠던 일이 해결되며 가정 운에도 화목이 깃든다. 시간을 잘 활용하여 매사를 신중하게 추진하라. 현실을 다져나가는 지혜가 필요하다. 말띠운세. 가족에게도 관심을 기울여 가정에 충실하고 가족의 건강을 미리 살펴 근심이 없도록 하라. 금전 운은 돈은 융통이 이루어지지만 자신의 능력 이상의 자금을 투자하면 낭패를 당한다. 오전에는 어려움으로 다소간 답답한 마음이겠으나 그것을 바탕으로 목표를 이루어 나가라. 애정 운은 마음이 일관되게 한 사람에게만 흐르지 않고 두 사람을 모두 붙잡고 있다. 양띠운세. 나가면 길하고 집안에 있으면 불길하다. 마음의 안정이 필요하며 자만심을 버리면 의외의 이익이 생긴다. 이익이 따르지 않는 일에는 나서지 말라. 도리어 근심만 따르니 실리부터 따져보라. 독선적인 자세로 고립될 공산이 크다. 유연한 상태에서 매사에 호응함이 빠를 것이다. 문제가 생기게 되면 윗사람과 대화하도록 하라. 경솔한 행동과 일 처리는 가급적 삼가라. 잔나비띠운세, 원숭이띠운세. 소망하는 일은 정성이 쌓여 하늘에 이르니 원하는 성과를 모두 거둘 길상이다. 사업운은 직원들 간의 단합이 투철하고 의지가 굳건하니 경영수완을 최대한 발휘하라.
시기나 질투심의 발동이 예상되니 다른 사람과의 시비구설을 유의하고 가까운 여행을 해보라. 직장 운은 침체되었던 일들이 호전되는 상이니 포기하지 말고 한마음으로 꾸준히 노력하라. 닭띠운세. 고집을 앞세우지 말고 순리를 따르도록 하라. 금전운 면에도 안정은 따르나 과욕은 금물이다. 강력한 경쟁 상대가 나서면 오히려 힘이 생기게 된다. 의욕을 갖고 도전할 때 승리를 쟁취한다. 현 상태에서 과격한 행동은 심리적인 갈등만 고조시킨다. 주위와의 충돌은 가급적 삼가라. 침착하게 대처함이 현명한 판단이다. 경솔한 행동은 도리어 후회만을 불러온다. 개띠운세. 사업운은 전진만을 생각하기보다는 한 발 뒤로 물러서서 철저한 검토를 거쳐라. 심신이 고달프고 주위의 유혹의 손길이 많아 한 길을 가기 힘들게 될 상이다. 중심을 잡아라. 분수 밖에 일을 저지를까 염려된다. 자신을 잘 다스리고 늘 하늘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라. 먹구름이 걷히고 새 햇살이 비추는 형상으로 만사형통하겠으니 온 힘을 기울여 행운을 잡아라. 돼지띠운세. 목적이 달성되었더라도 자만하지 말라. 금전운, 사업은 좋다. 적극성을 띠고 나가라. 기회는 다시 없을 것이다. 시작도 결과도 승패에는 중요하니 과감하게 일 처리하라. 격렬한 의견은 타인의 반감을 산다. 여유를 보여서 가급적 자신의 편으로 만들어라. 소를 위해서 대를 희생시킬 우려가 있으니 주의를 요한다. 대인관계의 과욕은 금물이다. 이상 용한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 점집 금휘궁에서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운세를 전화, 방문 운세 상담을 합니다. 신청은 금휘궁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